사도행전 4장 계속해서 나눕니다. 13절에서 31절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이 관리들, 장로 그리고 서기관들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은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었지만, 그러니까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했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라는 것은 집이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겁니다. 배척하고 필요 없다, 받아들이지 않았지만은 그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구원이 이루어짐을 베드로는 선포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제 나누었던 12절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는데 그 이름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말을 들은 사람들, 모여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장로, 서기관, 그리고 관리들이라 그랬습니다. 사도들을 그들 앞에 세워다가 신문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사람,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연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부였죠. 근데 그 당시 어부라는 것은 굉장히 천한 직업이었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것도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예루살렘이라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은 서울 지역이 아닌 지방 도시에 있는, 아니 도시도 아닐 수 있습니다. 촌입니다. 어촌에 살았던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다가 신문하는데, 그들이 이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그러니까 배우지 못한 평범한 사람으로 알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답을 잘하니까 신기하게 여겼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다녔던 것을 기억하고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리가 있고, 아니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 백성들이 듣게 되면은 요동하겠다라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랬느냐? 18절 말씀에 보니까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 그랬죠. 근데 12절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고백하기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랬죠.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고 주신 이름이 뭡니까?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베드로와 요한이 불렀습니다. 언제요?
4장 전반부에 보면은 미문이라는 그 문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성전으로 가서 기도하러 갈 때 그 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나면서부터 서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뭐라고 선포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해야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은 뭐라 그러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참 전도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아이디어를 내는데 어떤 아이디어를 내느냐? 우리가 스며들어야 되겠다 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 다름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우리가 천천히 세상 사람들이 거부하지 않도록 조금씩 조금씩 물들여 가야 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고 교회 오는데 왜 오라 그러느냐? 예배 드리러 오라 그러면은 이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니까 그냥 한번 와서 친구들 만나러 오라. 교회 와서 우리 이민사회 속에서 힘든데 밥 좀 먹고 그리고 친교도 좀 하고 그러러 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흔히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죠. 우리가 이제 전도하기 위해서 꾀를 내야 되는데 뭐냐? 너무 교회 교회, 너무 성도 성도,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은 거부하니까 우리가 은근슬쩍 아닌 척 하면서 그 사람들을 교회로 가까이 하도록, 익숙하게 하도록 우리도 참 어떻게 보면은 은밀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하지 말라 그래요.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말라 그럽니다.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학교에서도 공공기관에서도 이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지 못해요. 심지어는 대통령 이 취임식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모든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지 마라, 너무 튀지 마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과연 세상이 그런 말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닌 어떤 다른 이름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 그럽니까? 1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뭐라고 합니까? 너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하지 말라 그러는데 우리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구원받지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세상이 의아하게 여겨도, 세상이 받아들이지 못해도, 아니 세상이 반대하고 싫어해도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대를 거스리는 용기가 더욱 필요한 때가 아니겠어요? 세상은 예수의 이름 말고 그냥 우리 좋은 일 함께 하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게 복음일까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면 안 됩니다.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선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을 우리가 다스려야지 세상이 하는 것에 따라서 다스려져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 물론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 사실을 세상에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합니다. 그 이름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이름에 구원이 있기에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부르는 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용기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